안녕하세요, 여러분. 그 김광석 거리에 왔습니다. 네. 네, 김광석. 아, 뭐, 다른 거 떠나서 그냥, 네, 그냥, 여기는 그냥 대구의 하나의, 하나의 이 명물 스트리트다, 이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김광석도 약간 좌편향으로 알고 있지만, 네, 그냥 놀아, 어차피 같고, 네, 그냥 그의 노래 정도를, 예, 생각하고, 아, 또 이 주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올해는 못할 것 같습니다. 어차피. 네. 이따가 아마 우리 행운, 행운, 예, 아시죠? 이 누구의 생일 파티가 있습니다. 네. 네. <clears throat> 이렇게 잘, 잘 만들어놨네. 요거 한번 보도록 하시죠. 쭉 김광석 거리인데, 네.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업고 이던 그 손으로 넥타이를 매어주던 때 어렴풋이 생각나오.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우리가 청와대에 있었던 좋았던 시절. <laughs> 아, 목소리가, 네, 날이 갈수록. 네. 어, 예, 예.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어쩐 일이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예, 행 대표님.
아이고, 아이고, 어, 멀리서 오셨네요.
아, 예, 안녕하세요. 어쩐 일이세요?
아,
아, 저는 원래 대구에 요즘에 있는데, 어디, 어디, 어디.
지나가는 길에 목소리가 들려가 많이 듣던 목소리.
네네, 지나가. 아, 그럼 제가 문재인 목소리 때문에, 문재인. 많이 듣던 목소리. 법보이던 그 손으로 청와대에 있었을 때, <laughs> 뭐 이런 노래 하고 있었는데, 네. 아, 네.
오늘 저 기 빠진 날입니다.
아, 네네네. 아, 행운천 대표님, 네, 기빠진다. 좀 이따 뭐, 뭐 있겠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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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좀 있네.
아, 오늘 그래 비 오는데 먼지 나도록 누가 때리게 팬다 해야죠?
네. 네네. 아, 그래요. 내가 누가 때릴지는 대충, 뭐, 저도 한, 저기 손을 좀 거들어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때리는데도 이게 힘이 들어. 나이가 먹으면은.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뭐 때려봤다는 얘기는 아니고, 네, 그럴 것 같아, 이거지.
여기 김광석길 원래 사람 많은데 오늘 비 오는 날이라서 찍기 좋습니다.
네. 네. 예. 네. 아, 찍기가 좋아요?
사람들도 없고.
보통은 이게 사, 사, 사진 찍는 사람이랑 다른가 봐. 보통은 우리는 비가 오면 귀찮고 뭐 하기 싫고 이제 심하이. 그러니까 일을 재미있게 프로페셔널하게 대하지 않는다는 뜻일 수도 있어요. 이제 일을, 일을 일 그 자체로. 근데 이제 사진 찍고 뭐 진짜 좋아서 하시는 분들은 이런 날을 오히려 더 좋은 날이다. 왜냐면 여기가 제가 듣기로는 주말에, 예, 아이고 우리 대구 언니들, 대구 고등학생들이, 예, 어느, 어느 학교니, 어느 우리 학생들 어느 학교니 조금 있어요.
형님은 나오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참 시-, 신기한 게 저런 애기들이 뭐 고일이면은 또 애기인데 한 사 년 있으면 또 아가씨가 돼 있어요. 그죠? 네, 예, 금방이야.
아, 벽화를 좀 보여주세요.
아, 네. 네, 아, 벽화. 네, 어디, 어디 있죠? 벽화가? 아, 네. 쭉 벽화죠.
쭉.
네.
아, 저쪽을 놓쳤네, 그죠? 예, 얘기하다 보니까. 근데 어쨌든 벽화가 일부러 이 군산 같은 데도 가는데 군산보다 어떻게 보면은 군산을, 네, 저 좋아하지만 잘 되어 있습니다. 거기처럼 무슨 소설길, 뭐 탁류길 이런 데 있잖아요. 아, 네. 김광, 이거가 제이에스에이인데 여기다 김광석을 넣었네요. 그쵸? 네, 원래는, 네. 하여튼 뭐, 네. 김광석 씨의 노래가 나오죠, 거기에. 네, 그리고 이제 송강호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왜 광석이는 이렇게 빨리 갔네? 네, 그런 얘기. 이등병의 편지가 계속 나오죠. 네, 방송에서. 아마 제가 아까 작업 때문에 뭐 올려서 이 알람이 아마 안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알람 한 두어 번 와서 그런지. 네.
이게 벽화도 한 번씩 이게 조금씩 바뀌는 것도 있고, 이게 또 지워지고 좀 딸고 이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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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이거 새 거 같은데, 그쵸?
새로 그림 그림도 있고 칠도 다시 하고
네. 네. 아무튼 예쁘네요, 여기. 잘 만들었네. 야, 저기는 사랑, 아, 네, 우리 형님이 제일 좋아하는, 우리 요 노래 어때요? 요 노래, 요 노래 좋아하시나요? 요 노래. 사랑했지만 <laughs> 그대를 사랑했지만
음악이 나오고
그저 이렇게. 음악도 나오네. 내 사람이여도 유명, 내 사람이여가 유명한 노래잖아요, 이게. 그럴 수 있다면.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에 대구시 대봉동에서
아, 예, 노래 이거 하신 거죠. 푸시를 누르면, 아, 김광석의 아주 뭐, 예,
학창시절 내내 노래인 메아리와 노래운동 모임인 노래를 찾는 사람들에서 활동하였다.
놓쳤어.
대학 졸업 후 그는 천구백팔십팔 년 그룹 동물원에서 활동하다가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솔로로 독립하여 일 집부터 사 집까지 음반을 발표하였다.
신기하네. 네.
비록 만 서른두 세로 짧은 생을 마감하였지만 대중매체보다는 소극장 중심의 무대를 좋아하였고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까지 라이브 공연 천회라는 기록적인
김광석 씨의 서른쯤에 너무 아픈 사랑은 점점점 먼지가 되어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이등병의 편지, 사랑했지만, 네, 우리가 다 아는 이제 뭐 누구나, 네.
여기는 또 공연도 하고 하고
여기, 네, 다음에 이쪽 와봐도 괜찮아요.
공연장
바하의 선율이 스토리 카페래요. 우리 지난번에 제가 N카페 간 데처럼, 네, 여긴 광장인 거죠. 네.
여기도 사진 포인트.
네. 또 여기가 인스타 저기네요. 네, 인스타 포인트. 네.
짧은 거리인데도 여기는 아기자기하고 또 여기 연인들하고 오면 또 음식점이나 먹을 것도 다 있었네.
네. 네. 네네. 우리가 방금 전에 이 저기 유튜브 때문에 갔었던 이 저기도 좋았어요. 근데 여기가 더 좋아 보입니다. 왠지 옥상, 옥상 테라스. 바하이의 선율, 바하이의 선율에 젖은 날에는 잊었던 기억들이 태어나네요. 아, 반갑습니다. A 신사라님. 항상 이렇게 농, 이렇게 <laughs> 김소연 변호사님을 찾으면서 들어오시는. 내 조그만 공간 속에 추억만 쌓이고 까닭 모를 눈물만이 아롱거리네. 네. 부끄러운지 혼자 가시고 계십니다. 아, 네, 벽화.
이병렬,
입영열차가, 입영열차는 저거잖아요. 아, 이등병의 편지. 그죠?
이등병 같은
네네. 집 떠나와 열차 타고 훈련소로 가던 날 부모님께 큰절하고 대문 밖을 나와서, 아, 드라마도 찍었어요.
요즘 드라마
그래서 하, 지킬의 하이드 지킬 나 하이드 지킬 나네요. 네. 가슴 속에 무엇인가 아쉬움이 남지만 불안 포기 친구 얼굴.
야도 왔다 갔군요.
누구 박상, 네, 이 사람은 네, 박상민입니다.
그 박상민.
모든 것이 새롭다. 이제 다시 시작이다. 젊은 날에. 네, 뭐 좋아한다기보다 그냥 와서 네, <laughs> 부르는 거죠.
이제
<laughs>
제 생일 날무지 하러 갈 때가 다 나옵니다.
네, 예, 맞아요. 우리, 예, 우리. 예, 좀 이따가 이제 생일빵 죽빵 여기 <laughs> 죽빵. 예, 아, 여기 아, 저기 한 이, 예, 뭐 아무래도 그랬을 거예요. 이, 이 사람도 네, 좌성향이었던 사람으로 네, 제가 알기로는 네, 네, 뭐 노래도 노래 뭐, 뭐 사랑 노래 친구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또 네.
항상 버스 타는 거.
아, 이런 게 있네. 이게 다니나요, 지금?
이거 타면 이제 여기 여기 차가 있으면 시간마다 다니면 이거 대구 이제 근대 골목 왔다 갔다.
네. 아, 이 차도 진짜 오래된 차인데, 이거. 아반떼. 네. 네. 네네. 네. 그래서, 근데. 사실은 이게, 여기도 사실 뭐 좌파 논리, 논리예요. 원래. 근대 골목 이게. 예, 근데 참 만들기 잘 만들어 놨습니다. 네.
야, 이 차가
반갑습니다. 기태명님. 네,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요 기차 기방 이거
아, 네. 대형 기타가 서 있네요. 네. 이게 뭐 오래 전해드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네. 원래 좀 시간을 두고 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하는, 하던 일 때문에 저는 이제 대구에 와 있고요. 조금 이따 이제 어떤 한 무리의, 한 무리의 분들과, 아, 합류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이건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웨딩, 웨딩 골목에 웨딩 거리.
요 웨딩 거리
아, 네, 맞네. 네, 웨딩 거리.
저기 보면 다 드레스하고 웨딩.
네. 서, 아, 어쩌, 어쩐지. 송, 네, 그리고 저기 송중 미용실에서 머리 다듬고 여기서 사진 찍고 저기 롯데관광에서 허니문 예약하고 이러는 뜻 같습니다. 왠지. 네. 저쪽에 샵들, 그쵸? 네, 아현동 저기처럼 예, 많이 있네요. 이, 이 왜 드레스샵, 그죠? 스드메, 스드메라고 하는 일명. 네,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네, 스드메라고 하죠. 스드메. 스드메 거리 같습니다, 여기가. 네. 뭐 서울에는 강남이나 그쪽에 많이.
여기가 결혼하기 전에 사진도 많이 찍고
네, 네네. 아, 그렇죠. 여기서. 네. 우리는 뭐 어디 이제 차 기다리면 되는 건가요?
이거 사십 분쯤에 여기 이제 차 오면
아, 네. 네.
택시 위에다 돌멩이로 많이 올리고.
<laughs> 네, 이제 차가, 아, 좋네. 대구에서 지금 계속 우리 픽업, 픽업을, 네. 픽업 서비스 우리, 어, 이 행운천사 대표님 때문에. 예, 저 차가 오면은 이제 방송을 끊고 이따가, 어, 행운천사 대표님의 이제 죽, 죽빵 방송, 네. 생일빵 방송. 저기네요. 신부 한번. 그렇죠. 네.
여기가 딱 스타일이 이렇게 생긴 데가 보통 복개천인데.
여기가 대백프라자 야외 주차장.
네. 아, 대백. 그럼 대백이 어디 있는 거예요?
바로 저 앞에.
아, 아, 그렇구나. 우리가 이쪽에서 시작, 아까 온 거잖아요.
저기 흰 건물. 흰 건물.
네네. 대백프라자, 대구백화점은 없어졌다고. 네. 옛날에는 대구백화점이 랜드마크였잖아요. 그쵸? 대구에.
그렇지.
네.
대구백화점 랜드.
우방, 우방타워 생기기 전에.
무슨 약속 정할 때마다 대구백화점 시계타밥.
네. 그, 네, 그, 그쵸. 그쵸, 아니에요? 여기? 아니죠.
전국에서 오든지 간에 랜드마크가 대구백화점 시계, 시계타밥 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어, 그죠?
네. 네. 대구백화점에서, 네. 아, 그러, 그랬던 거구나. 저는 동대구, 제가 분부대가 거의 동대구, 옛날 동대구역. 그 앞에서 이제 거기밖에 잘 몰랐어.
어.
거, 거기서 그냥 부대 이동하느라고. 근데 지금은 동대구역이 또 엄청나게 수성구 이런 데가 아마 그때 제 이십 대 초반에 수성구가 지금만큼의 이제 뭐 그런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고요. 뭐, 뭐, 잘, 잘은 몰라요. 대구 무식자라서. 예. 스드메 앞에서, 네, 있습니다. 이따가, 이따가 다시 한번, 네, 시청 많이 해주시고 또 생일 생파, 네, 생파 하는데 여러분들 많은 참여, 네, 시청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즐겁게 또 우리, 어, 애국자님들하고, 네, 같이 이렇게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홈파티, 홈파티 하겠습니다. 홈파티. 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laughs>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아, 네. 아, 네. 대표님, 잠시 후에 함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는 대구, 네, 김광석 거리에서, 네, 잠시 방송했습니다. 이따가, 예, 함께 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